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코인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솔라코인에 대해서 좀 오랜만에 좀 가지고 왔고요. 솔라코인 굉장히 또 좋은 코인이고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이런 내용들 조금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코인이 지금 이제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하락이 왜 나왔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이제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대한 하락 조정이 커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긴축 전망에 대한 우려감과 그리고 9월, 11월 FOMC 정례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할 것이다라는 그런 연준에 대한 내용들을 종합을 해봤었을 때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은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JP 모건에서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은 좀 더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21선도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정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 있을지, 또는 121선을 이탈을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바닥권에서 물량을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전고점을 재돌파할 수 있을지, 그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분석을 해봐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라코인은 사실 좀 굉장히 또 좋은 코인이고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들 좀 자세히 살펴보시기 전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 살짝 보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인을 분석을 하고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우리가 정확하게 분석을 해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올라갈지 모르고 하락할지도 모르는데 그냥 아무 코인이나 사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낸다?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솔라코인도 같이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솔라코인은 원래 스와이프 코인이에요. 스와이프 코인. 블록체인 가상화폐로 인해서 신용카드를 사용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런 것들 지금 신용카드와 직불카드를 지금 사용할 수 있게 가상화폐와 연동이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은 굉장히 무궁무진하고요. 지금 이제 직영점을 비롯해서 체인점, 많은 이런 상가들이나 이런 백화점들 등에서 솔라코인을 채택을 하기 위해서 가상화폐로 결제를 하려고 하는 그런 회사들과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 반등 신호 왔나? JP 모간에서는 추가 하락이 좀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JP 모간은 비트코인 롱 포지션 청산이 시작이 아닌 마무리 단계에 있다라는 거죠. 단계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이 추가적인 가격 하락세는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섞여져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암호화폐 시장을 둘러싼 긍정적인 뉴스가 사라지고 미국 연방준비 제도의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커지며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뭐 전혀 그렇게 어려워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전체 시장 자체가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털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을 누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자, 비트코인 이변이 없는 잭슨홀 미팅에서 아무런 이런 매파적인 발언이 없었기 때문에, 다행히 매파적인 발언이 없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추가 하락이 좀 더 이제 나오지 않고, 만약에 매파적인 발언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는데, 매파적인 발언이 아니었던 것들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변 없었던 잭슨홀 미팅에는 주말에도 횡보세를 이어갔다. 지난주 반등세가 꺾이며 머물던 3,500만 원대에 멈춰있던 모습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지난 25일 열린 잭슨홀 미팅에 주목을 하였어요. 그래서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되었던 건 좀 사실이고, 잭슨홀 연설에서 이 파월 의장이 추가 긴축 여부를 언급함에 따라 가격이 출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개인 투자자들과 그리고 고래들에 대한 상환 물량들이 조금씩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비트코인이 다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을 메꿔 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돌파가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번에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4,500만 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잘만 매수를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기 때문에 수익을 좀 많이 내시고 조금 누적으로 가져가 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하락에는 우리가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다음에 상승을 할 때 수익을 보는 그런 자리다. 그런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에 대해서는 이제 예전에 이제 바이낸스 지원 계획에 따라서 솔라코인이 업비트에서 36% 정도 이제 급등을 했던 적이 있어요. 세계 최대 가상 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솔라를 지원하겠다라고 나서면서 가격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바이낸스는 솔라의 mainnet swap과 rebranding을 지원을 할 것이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솔라코인을 딱 찍어서 지원을 하겠다는 내용이 언급을 하자마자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주가가 한 번 정도 튀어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요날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한번 재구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거기에 따라서 N자 파동으로 단기간에 1,000원까지 돌파를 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상자산 직불카드 추진 관련 코인으로 이제 솔라코인을 우리가 들 수가 있는데 가상자산 프로젝트 솔라가 직불카드 출시를 공식화하자 관련 가상자산 시세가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솔라 직불카드 출시를 알리게 돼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였고 5만 개 이상 직불카드를 발행해온 초이스사와 협력을 한다. 지금 현재 어떻다? 중국, 미국, 중국, 한국, 터키 포함한 전세계 140여 개 국가의 4,200개에 대한 제휴점에 대한 결제 서비스를 진행을 할 것이다라는 거죠. 굉장히 이거는 큰 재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큰 재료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솔라코인 뭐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절대 어려워하지 마시고 매수해 주시게 되시면 못해도 한 30% 이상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솔라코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면 저는 뭐 말 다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이제 글로벌 결제에서 직불카드, 암호화폐 직불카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솔라코인으로 어느 정도 보상이 나와요. 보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글로벌에서 이 솔라코인에 대한 직불카드와 이런 체크카드 그리고 신용카드를 많이 쓰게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에 대한 솔라코인에 대한 방향성은 윗방향으로 커질 가능성, 윗방향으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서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솔라코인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보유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이 솔라코인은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락이 나온 겁니다. 전혀 문제가 없고요. 적정 주가로는 얼마를 제가 이제 보고 있냐면 저점 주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주가는 4,000원 이상은 무조건 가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367원이지만 4,000원까지 또 돌파가 또 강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물량 뺏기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들고 가시게 되시면 4,000원 구간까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솔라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궁금한 사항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 휴대폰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솔라코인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여러분들한테 설정을 해서 수익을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자, 온톨로지 코인 최근에 이제 4.72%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68,000원, 68,000원 정도 수익 봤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거 받고 뭘 하겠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큰 돈입니다. 큰 돈입니다. 68,000원 큰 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플레이대 보시게 되시면 4.82%, 158,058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지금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코인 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좀 잡아드리고 하루에 5에서 10% 갈 수 있는 코인만 잡아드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꾸준하게 수익을 쌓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 좀 말씀드리고요. 좀 들어오시게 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1.77% 120만원 정도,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14.05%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어떤 분들은 10만원 갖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만원 50만원 갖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100만원 갖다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5천만원 갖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자고. 우리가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50만원 만들고 그리고 50만원 만들면 다시 한번 100만원 만들고 요렇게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는 게 낫지, 뭐 처음부터 5천만원 투자했다가 이거 다 잃어버리면 여러분들 인생 끝납니다. 파산이요, 파산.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러는 거예요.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50만원, 100만원 차근차근 늘려드릴 수 있도록 정보 드리면서 그리고 정보 공유하시면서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 정보 필요하실 분들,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고르는 안목에 대해서도 내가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내가 지금 뭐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물려 있는데 어디다 이 물어볼지를 모르겠어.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되는지 가져가야 되는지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물타기 시점은 도대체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운영방에서 소통방에서 카톡방에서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그러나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링크, 카톡방 링크, 소통방 링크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다른 분들 보는 거라서 좀 그렇고, 지금 코인 상승TV 코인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1,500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로운 방을 개설을 해서 다시 한번 좀 추출을 해낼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뭐 선물 매매로 하셔가지고 37.02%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많이 있더라고요. 선물 매매 하셔가지고 수익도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좀 편하게 코인 상승TV방, 코인 정보방 좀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 제가 지금 이제 선물 리딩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플러스 9.39%, 플러스 6.24%, 그리고 플러스 14.85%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내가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 10만원을 100만원까지 한번 불려보겠다. 이런 분들만 들어오십시오. 5천만원 갖다가 은행 대출하셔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필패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리가 조정이 안 돼요. 그래서 10만원부터 시작하셔가지고 100만원까지 늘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세요. 선물. 그러면 선물 매매도 좀 같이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익 뭐 엄청 많이 납니다. 뭐 엄청 많이 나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요. 이렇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들어간 포지션 수익금으로 수익이 높습니다. 뭐 이렇게 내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선물 매매하실 수 있도록 교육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도 받아보셔야죠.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